구독, 좋아요, 알림!
애니한, 여기에 마시멜로우가 있어! 아, 달콤한 냄새! 오, 대박! 마시멜로우! 누가 이걸 또 여기에다가 놓은 거야? 그럼 먹어볼까? 오, 작은 사이즈. 달콤해. 이것도 먹어야지. 아, 이거는 수분과에서 먹으면 진짜 딱인데. 으아. 오, 사이즈가 정말 큰 마시멜로우와 작은 마시멜로우. 그런데 애니한, 그거 주인 있는 거면 어떡해? 문제 없어. 헐, 애니한 큰일 났다. 뒷면 봐봐. 어? 왜? 뭔데? 헐! 경고! 먹지 마시오? 아이, 설마. 뭐 무슨 일이야 일어나겠어? 어떻게 된 거야? 내 얼굴이 왜 이래? 얼굴이 레고로 변했어. 무서워. 겨울아! 여름아! 여름이다! 여름아! 나야, 나야! 누구세요? 나야, 나! 누구세요? 저리 비켜요! 부담스러워요! 나야! 나라고! 여름아! 겨울아! 겨울아! 겨울이다! 내 눈에 애니한이 맞아! 애니한 어떻게 된 거야? 마시멜로우를 잘못 먹었더니 얼굴이 레고로 변했어! 아, 어떡하지? 이왕 이렇게 된 거 재미있는 걸 한번 만들어봐야겠다. 여러분, 이제 제가 이 레고가 됐기 때문에 오늘은 레고 얼굴 challenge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레고 얼굴을 만들어 볼 건데 레고 얼굴 디저트를 만들 거예요. 바로 여기 있는 마시멜로우로 만들 겁니다. 코 간지러워! 코! 간지러운데 긁을 수가 없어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!
이 큰 마시멜로우가 제 얼굴이 될 거고요. 이 작은 마시멜로우가 이 제 머리 꼭대기가 될 거예요. 작은 마시멜로우를 반으로 자릅니다. 자, 자르면 이렇게 올리면 오! 레고 머리가 될 것 같아. 지금 내 머리가 될 것 같으니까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준비를 했다면 꼬챙이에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. 자, 먼저 큰 것부터 다 꽂아줄게요. 제 얼굴, 레고 얼굴은 지금 노란색이잖아요. 그래서 이 노란색을 만들어줄 화이트 초콜릿을 준비를 했습니다. 초콜릿을 중탕을 해줄 거예요. 초콜릿을 이렇게 넉넉하게 넣어주고, 아, 더워! 이럴 때는 선풍기 눈 위주로 해줍니다. 눈 위주로. 자, 제가 머리가 간지러운 요 사이에 지금 이 화이트 초콜릿이 잘 녹고 있는데요. 여기 진짜 중요한 거는 물이 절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. 자, 초콜릿이 이제 잘 녹았다면 꺼내준 다음에 이 노란색 색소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뿌려줍니다.
이게 초콜릿에 색소를 넣다 보니까 약간 초콜릿이 약 떡이 되는 그런 <laughs> 경향이 있어서 이번에는 색깔 있는 초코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색칠을 한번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흐름성이 있어야지 이게 구석구석 잘 묻는 것 같아요. 오, 좋아.
와우.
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게요. 하나 더. 안 돼! 짜잔! 자, 마시멜로우 초콜릿! 자, 레고머리 저랑 비슷한가요? 일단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다 꽂아주고.
A few moments later.
자, 일단은 눈, 코, 입을 그려줘야 되는데 좀 진한 초콜릿을 옆에다가 짜줍니다. 자, 꼬챙이 하나로 눈, 이. <laughs> 짜잔! 그리고 하나 더는 눈썹을 그려주도록 할게요. 자, 눈 먼저 그려주고 여자로 가자, 여자. 웃고 있는 여자! 완성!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레고 엉망진창 얼굴 간식 만들기 성공! 약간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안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 그런 것 같아요.
원래 초콜릿이 매끈매끈하게 떨어져야 되는데 약간 뭉쳐서 떨어지는 바람에
요 나머지 여기 있는 거는 약간 실패했습니다. 이쪽은 실패했고
색소가 이미 섞어져 있는 초콜릿은 성공을 했어요. 아, 이렇게 해서 레고 머리 삼총사를 완성!
와우. 우와! <laughs> 오, 살 것 같아. 자, 그럼 이제 만든 걸 한번 먹어볼까요? 오, 여자와 남자. 근데 이걸 벗고 하니까 엄청 못 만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. 여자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초콜릿에 마시멜로 있어가지고 엄청 특이하진 않아요. 이 마시멜로우보다 더 달짝지근하게 먹고 싶다. 여기에 비스켓만 있으면 s'more가 되거든요? 그런데 우리는 비스켓이 없기 때문에 <laughs> 그냥 이렇게. 그런데 이걸 먹으니까 뭔가 잔인해. 하지만 난 먹겠다. 그런데 이 레고 머리를 쓰고 하니까 너무 답답하고 이 사이로 보이긴 하거든요? 근데 이게 흐릿하게 보여가지고 얼굴이 너무 간지러워요. <laughs> 아, 간지러워. 아우, 간지러워. 그럼 여러분, 저는 갈게요. 안녕.
구독, 좋아요, 알림. 가야겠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.
책이다. 오, 호기심 책이네. 이게 뭐야? 용암벌레? 라바 몬스터.
알려지지 않은 신기한 생물 발견 즉시 밖으로 내보내시오. 정확히 알려지지 않아 연구 중이다. 실내에서 만지면 문제가 생긴다고 함? Anniehan, 나도 저 이야기 들은 적 있어. 절대 절대 만지면 안 된대. 큰일이 생긴대.
아, 진짜? 조심해야겠다. 그런데 이게 뭐야? 어?
아, 웬 파리 소리가 나는 거야?
파리! 어우, 날파리!
아니, 날파리라면 내가 잡을게! 흐자! 날파리가 너무 많다. 날파리가 마구마구 왔다 갔다 거려. 그러게, 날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?
애니야, 머리 위에 벌레 있어!
뭐? 벌레? 아, 어떡해! 어떡해, 겨울아 도와줘!
애니야, 나는 못 도와줄 것 같아. 어떡하지?
잡았다! 아, 징그러! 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용암이야! 뜨거, 뜨거! 겨울아, 어떡해! 용암이야!
애니야, 아까 그게 용암벌레였나봐.
어떡하지? 집안이 다 용암으로 변했어.
아까 책에 용암벌레를 집 밖으로 내보내면 된다고 말했어.
아하! 그러면 용암벌레를, 아, 잠자리채! 저기 너무 멀리 있는데. 아, 용암을 건너가야겠다. 이런 걸 이용하는 거야. 으쌰, 으쌰.
잘한다, 애니한!
아, 좋아. 오, 우와, 됐다, 됐다. 오케이, 징검다리는 완성됐고. 하나, 둘, 셋. 우, 우, 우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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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뜨거, 뜨거. 하나, 둘, 셋. 뭐야, 나 죽은 거 아니었어? 나 분명히 용암에 빠졌는데.
애니한, 이제 목숨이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그 전에 빨리 해결해야 돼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! 아! 와, 살았다! 아, 손이 안 닿아.
애니한, 여기 우산 있어. 이 우산으로 해봐.
으이쇼!
호잇! 으쌰!
호이, 가야겠다. 우와! 오, 뭐야? 다시 살아났다. 아, 어떡해. 이제 목숨이 별로 남지 않아서. 아, 이 신중하게 해야겠다. 으아짜! 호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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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잠자리채 획득!
으쌰! 아이고, 아이고!
호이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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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, 잡았다. 자, 오, 오, 잡았다. 이제 밖으로 던져버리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이야! 우와! 용암벌레를 밖으로 내보내니까 다시 우리 집으로 돌아왔다. 예!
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